지난 11일 낮 광주지방법원 일대 전두환 씨를 기다리는 취재진과 시민들이 북새통을 이룬 가운데 법원 건너편 초등학교에서 내려다보던 아이들이 삼삼오오 창가로 모여 구호를 외치기 시작합니다. 나흘 뒤인 오늘 이 학교 앞에서 항의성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
아이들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욕심을 챙기는 이런 악마 같은 어른들을 규탄하러 왔습니다.
시민들은 극우단체가 초등학교에 항의 전화를 한 데 이어 기자회견까지 열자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
본인들이 책에서라든가 어떤 매스컴이라든가 느낀 부분을 이야기를 표현을 한 거예요. 본인의 선생님들이 시키시는 게 아니라.
5월 단체들은 이런 행위에 정치적 노림수가 있다고 보고 대응을 자제했습니다.
보수 정치 세력의 이제 생존을 위한 전략인데요. 건전한 보수조차도 아마 이 망해가는 그 지름길이라고 봐요.
해당 초등학교 관계자는 아이들이 구호를 외칠 당시는 점심시간으로 교사가 없었다면서 어른이 선동했다는 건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또 학생들이 교과서에서 배워 5.18 민주화운동을 잘 알고 있다며 아이들은 오히려 잘못한 이가 왜 벌을 받지 않는지 궁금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